안녕하세요, 아뜰리에 여러분, 유장선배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타셴 스토어를 방문하고서는 어, 타셴 책이 왜 논문을 쓸 때, 미대 논문, 그리고 미술 공부할 때 좋은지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. 먼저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총 세 개의 책인데 이렇게 묶여져 있어요. 그리고 이건 중고 시장에서 제가 산 건데, 지금 일단 타셴 책을 제가 갖고 있는 걸 쭉 보여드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레전드 같은 거 깔끔하게 써 있고, 쭉 보시면은 있고, 뒤쪽에 보면 이렇게 작가분들의 어떤, 어, 태어났다라든지 어디서 뭐 활동을 크게 한 것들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써 있어서 작가 공부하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컴퓨터로 보는 게 좀 더 편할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한눈에 쭉 볼 수 있는 게 저는 좋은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되는데, 여튼 일단은 먼저 책을 보여드리는데 목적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은 괜찮죠? 무난하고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벨기에 있을 때 법대 교수님이 사주신 건데, 자기는 이렇게 연도별로 되어 있는 게 좀 보기 좋다라고 해서, 어, 사주신 책이에요. 그래서 공부할 때 나쁘진 않았고, 어, 이런 식으로 쭉 설명이라든지 간단한 글. 이거는 조금 괜찮은 게 뭐냐면은 지금 이렇게 나뉘어져서 이렇게 작품을 저희들이 볼 수 있고, 어, 먼저 좋은 점에 대해서 설명을 세 가지를 드리면, 첫 번째는 타셴 책이, 어, 불어가 어렵지가 않아요. 불어가 어렵지 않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, 우리가 먼저 책을 딱 봤는데 어? 어, 내가 좋아하는 작가야. 근데 그 작가의 작품을 딱 봐서 이제 책에서 그 내용이 있기를 바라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. 왜냐면 논문을 써야 되니까 나는 이미 목차까지 다 정해놓은 상태니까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찾아서 쓰려고 하면은 되게 어, 이거를 또 어느 세월에 다 읽고 있어, 딱 그렇게 생각되잖아요. 근데 타셴 책이 종류가 많긴 하지만 이게 또 그렇게 어려운 불어로 되어 있지는 않아서 좀 괜찮아요. 지금 보시는 이 책 같은 경우는 영어로도 설명이 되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, 어, 작가에 대해서 소개가 되어 있고, 이런 것들을 한번 쭉 보시면은 괜찮은 게, 아, 작가가 이런 작가가 있구나. 먼저 이미지를 보시고, 그 다음 하시엘 위트레이드, 이거 불어로 하시는 게 좋아요. 하, 왜냐면은 얘네들은 불어 방식으로 읽으니까. 그래서 작가에 대한 설명이 있으면은 어, 내가 이 작가의 작품이 괜찮다 그러면 이제 딱 보는 건데, 어, 여기에 써있는 불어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우리가 공부하기에 너무 다 괜찮아요. 영어도 그렇고.
근데 어, 어떤 분이 그럴 수 있겠죠. 어, 너무 쉬운 거면 논문을 쓰는데 부적합하지 않을까요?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, 부적합하면 여태까지 사람들이 일 대학이나 어디서 안 썼겠죠? 너무 말도 안 되는 불어였으면. 그래서 우리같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불어로 되어 있는 거를 후다닥 보고 어, 쓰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아서 타셴 책을 첫 번째 어, 장점으로 저는 말씀드리려고 그러고, 두 번째, 논문 이제 시작하면은 아, 각주 이거 어떡하냐, 각주 이거 출처 다 어디서 따오냐 라고 이렇게 많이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. 근데 이 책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괜찮다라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뒤쪽에 얘 아닌가? 이 책인가 보다. 우리가 논문을 쓸 때 보면은 미술을 아예 안 하는 사람들이라는 기준하에 쓰셔야 돼요. 저는 이제 그렇게 배웠거든요. 그래서 되게 간단한 거 랜드 아트 그런 용어들 있잖아요. 비디오 아트 그런 거, 그러면은 아 이거 출처 또 어디야 해가지고 다 찾으셔야 되는데, 그런 게 뒤에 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데 제가 봤던 책이 어디냐? 이건가? 예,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그 용어에 하나하나 다 이제 설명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심사위원이 당연히 미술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우리가 논문을 쓰는 게 이제 그 사람들이 모른다는 가정하에 쓰셔야 되니까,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이쪽에 아트 비디오라고 딱 써 있잖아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이제 페이지 무슨 책에 어디에 출처가 있다라고 해서 쓰시면 되고, 이 내용들 정도만 쓰셔도 그 논문을 쓸 때 읽으시는 분들이 큰 문제가 없어요. 그럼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다 불어로 다 정리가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데 보면은 이제 랜드 아트 해가지고 딱 써 있고, 그래서 이런 거 한번 쭉 할 때 시간 절약이 정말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또 좋은 점이 이런 거 논문 이제 쓰시다 보면은 이미지 같은 경우 당연히 컴퓨터에서 이제 가져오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그 이미지 출처를 쓰셔야 되는데, 어, 이거는 뭐 담당 교수마다 다를 수 있는데, 개인적으로 지금 타셴 책이 인쇄 상태가 상당히 좋거든요. 지금 이거 역광이라서 좀 어둡게 나오는데, 이런 거를 본인이 핸드폰으로 잘 찍어서 스캔을 뜬다든지 아니면은 스캔 기계에다 딱 대서 스캔을 떠서 이쪽 출처 몇 페이지 딱 적으시고 여기에 보면 레전드까지 아주 잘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이 이미지를 우리가 사용을 할 때 너무 편해요.
그래서 본인들이 논문을 쓰는 당연히 스타일이 다 다르겠지만 이 장점 세 가지를 타셴 책에 갖고 있기 때문에 논문을 어느 정도 목차를 쓰시고서는 타셴 책을 쭉 보면서 뼈대 좀 잡아주시고 그거대로 쭉 problématique를 해결해 나가고 다른 데서 문학책이라든지 아니면 소설 같은 거, 철학 이런 거 가져오면은 시, 시간 절약도 되게 좋고 그리고 빨리빨리 진행하는 데 좋고 담당 교수랑 그 전에 아 내가 지금 이 책 보고 있고 이 책 보고 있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? 나는 지금 이 책을 봤을 때 이 작가의 작품이 난 상당히 흥미롭게 생각해. 나의 논문에 들어갈 것 같아. 라고 하면은 담당 교수 입장에서도 딱 보고서는 어 괜찮다 라고 해서 전달력이 참 좋아요. 왜냐하면은 보통 논문 담당 교수님 한 분당 뭐 최소 한 이삼십 명 정도 되, 되는 것 같아요. 일 대학은. 그리고 보자르 아르데코는 거의 열 명 미만인데 그분들도 빨리빨리 봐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큰 장점 세 가지를 갖고 있는 타셴 책 저는 정말 추천해요. 당연히 제가 이거 광고한다고 뭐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어디서 지원받는 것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, 아뜰리에 여러분도 한번 타셴 책 그 프랑스 와서 이제 논문을 쓰시거나 논문 쓰기 전에 뭐 보자르 아르데코 준비할 때 참고작가 공부하시려면은 타셴 책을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거기서 좋은 정보를 많이 얻어갔으면 해요. 그럼 오늘 정보도 좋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들어가세요.